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어디 다녀왔냐면요. 바로 고성에 있는 그레이스 정원에 수국 보러 슝하고 다녀왔답니다. 진짜 꽃구경 제대로 하고 왔어요. 그레이스 정원이 어디냐고요? 경상남도 고성군 상리면 백암산 자락. 깊숙한 곳에 숨겨진 보물 같은 정원이에요. 무려 십육만 평이나 된다는 거 있죠. 정원 주인이 십오 년 동안 삼십만 주가 넘는 수국을 심고 가꿨대요. 대단하죠? 이천이십 년에 정식으로 문을 열었는데 완전 비밀의 화원 같은 느낌. 동화 속에 들어온 것 같았어요. 제가 갔을 때는 수국이 진짜 팝콘처럼 팡팡 터져 있었어요. 아, 물론 오월 중순쯤에 갔다는 분들은 아직 덜 폈다고 하던데 제가 간 칠월 초에는 완전 만개. 서양 수국은 물론이고 우리나라 토종산 수국도 엄청 많았어요. 은은한 진보라, 연보라, 자주색. 색깔이 어찌나 고운지 몰라요. 하얀 목수국도 청초하니 예쁘더라고요. 완전 그림 같아요. 입장료는 만 원인데 음료나 커피 한 잔이 포함된 가격이에요. 정원이 워낙 넓어서 편한 신발은 필수. 양산이나 모자도 챙겨가면 좋아요. 고성 그레이스 정원 진짜 힐링하기 딱 좋은 곳이에요. 수국 보면서 마음의 평화를 찾고 예쁜 사진도 잔뜩 찍고 여러분도 꼭 한번 가보세요. 후회 안 하실 거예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다음에 또 만나요.